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귀걸이 하울을 준비했는데요. 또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엔 제가 작은 이벤트도 준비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끝까지 봐주세요. 네, 먼저 뮤흐뮤흐 제품 열어볼게요. 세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다렸던 거는 요 살짝 보여드리면 목걸이인데요. 귀걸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화려하죠? 와, 역시 뮤흐뮤흐 거는 진짜 화려해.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거를 밖에 많이 하고 나가기보다는 좀 촬영할 때 좀 많이 착용하는 것 같아요. 완전 크죠? 와, 이렇게 해볼게요. 진짜 화려해. 네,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동그란 프레임에다가 뒤에는 이렇게 진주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연말 다가오면 연말 파티 정도는 <laughs> 돼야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다음 거는 와, 얘도 진짜 화려하죠? 와, 진짜 이 하트 큰 것 좀 보세요. 레드벨벳 같은 아이돌들이 할 것 같은 <laughs> 그런 귀걸이입니다. 와, 진짜 화려하다. 그리고 이 빨간색이 완전 쨍한 빨강이라 예쁘죠, 여러분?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거의 무대 의상 정도는 돼야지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화려하죠? 대박. 그러면 또 반대쪽도 큐빅 줄이 되게 길게 떨어지는 거예요. 되게 길게 떨어져요. 여기 거의 쇄골까지 떨어지는 길이에요. 와, 이쁘다. 이걸로만 양쪽 두 개 해도 예쁘겠다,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완전 기다렸던 제품, 짠! 이런 목걸이입니다. 우와. 요즘에 이렇게 약간 동그랗거나 이런 네모 모양 펜던트 목걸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렇게 레이어드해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건 아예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주문을 해봤는데요. 아, 저는 이게 다 따로따로 세 개 분리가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아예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요즘에 이런 목걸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헉, 어머 예뻐. 네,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딱 목 가까운 부분에 이런 <laughs> 옷핀 같은 애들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생긴 동그라미 펜던트가 중간에 이렇게 달려있고요. 마지막에는 날개 달린 사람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이런 네모난 펜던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 개 같이 레이어드 한 것처럼 할 수 있는 목걸이. 여기 더 많이 패인 거에다가 이거 해주면은 완전 예쁠 것 같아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금색에 번쩍번쩍한 게 아주 예쁩니다. 이게 되게 심플한 셔츠나 검정색 티셔츠 이런 데가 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기 비비델 제품들을 한번 볼게요. 포장 예쁘게 되어 있죠? 여러분이랑 같이 보려고 저도 안 열어봐서 제가 어떤 걸 골랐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같이 열어볼게요. 아, 리본이 너무 예뻐갖고 풀기가 아까워. 오, 너무 예쁘다. 지금 입은 옷에 되게 잘 어울리겠다. 예쁘죠, 여러분? 금색이랑 이런 진주랑 화이트 큐빅 예쁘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뭔가 예쁜 블라우스나 그런 가디건에 해주기 딱 예쁘겠네요. 너무 예쁜데? 예쁘죠? 좀 화려한데 그렇다고 좀 하기에 좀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적당히 화려하면서 깔끔한 그런 느낌? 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쁘죠? 그리고 또 다음 박스. 여기는 귀걸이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박스에 넣어주나 봐요. 완전 정성 돋는데? 이거는 이런 모양 이렇게 생긴 거예요. 금색으로 약간 기하학적인 형태의 귀걸이입니다. 얘를 한번 끼워볼게요. 요즘에 이런 스타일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해주면 이렇게 해줬습니다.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 옆에서 보면은 뭐 이런 느낌입니다. 라인으로 돼서 좀 심플한 느낌 들면서도 또 은근히 화려하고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또 다음 박스 풀어볼게요. 이건 뭐더라? 이거는 맞아. 조개 진주가 있는 이런 귀걸이였어. 헉, 어머! 이게 실제로 보면 어떨까 했는데 오, 이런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굉장히 특이하죠? 지금 목걸이 이렇게 하고 귀걸이까지 이렇게 하니까 되게 <laughs> 돈 많은 사모님 같아요. 네, 이런 느낌의 귀걸이입니다. 이것도 뭐 블라우스 같은 거 약간 이렇게 러플 달리고 좀 이런 느낌이랑 해주면은 잘 어울릴 것 같네요. 비비달 마지막 거는 이거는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어요. 뭐길래 박스에 들어있지? 오, 박스가 가죽 같은 모양이에요. 열어볼게요. 뭐지? 아! 네, 맞아. 이거. 이런 귀걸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 원석 같은 느낌의 독특한 느낌이 예뻐가지고 이거 주문해본 건데요. 헉, 어머, 되게 신기하다. 옆쪽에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크네요. 이런 느낌. 이것도 되게 독특하죠? 여기 좀 독특한 귀걸이가 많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드봉수라는 곳 제품인데요. 여기는 포장이 되게 특이하죠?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여기 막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천연 완충제래요. 신기하죠? 뒤에 이렇게 알코올 솜 같은 것도 많이 넣어주셨고요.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슉. 열면 우와! 이 안에 뭐 주머니가 들어있네? 우와!
뭔가 한약재가 <laughs> 들어있을 것 같은데? 사극 보면은 한약방에 이렇게 있던데? 아, 오! 제가 고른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예쁘죠? 보자마자 이 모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나뭇잎 모양. 갖고 싶어서 이거 골라본 건데요. 헉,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진짜 예쁘죠? 완전 지금 가을에 해주기 딱인데요? 가을 셔츠 같은 거 해줘도 너무 예쁘고 이게 라인으로 좀 심플한 느낌이어가지고 아무데나 해줘도 예쁘겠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그죠? 완전 진짜 요즘 같은 시즌에 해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헉, 너무 예뻐. 네, 그리고 또 다음은 이겁니다. <laughs> 이게 뭐라 하죠? 이 종이도 되게 귀엽죠? 여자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요즘에 제가 많이 하는 스타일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건 되게 매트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꽈배기 같아. 그래서 이걸 해보면은 아 진짜 귀걸이들이 다 너무 예쁘다. 오! 여러분 이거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너무 화려한 거 안 좋아하는 분들도 이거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아무데나 해주기 좋은 스타일. 그리고 다음 귀걸이도 네, 여러분 요거랑 좀 비슷하죠? 근데 진짜 하나만 못 고르겠더라고요. 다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나뭇잎 같이 생긴 느낌이거든요. 너무 특이하죠? 이것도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이거 밑에 이렇게 달랑달랑거려요. 너무 독특하고 예뻐서 이것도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 이런 얇은 판인데 이런 매트 골드 이 느낌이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요즘 해주기 너무 좋겠죠, 여러분? 되게 귀걸이 사이즈 자체는 좀 큰데도 그래도 깔끔해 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앙고라 가디건이나 니트 같은 거랑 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예쁘다. 그리고 다음은 네, 이것도 제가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진짜 너무 특이하다 생각했거든요. 여기는 모양이 되게 희한하게 생기고 밑에는 약간 울퉁불퉁한 이런 진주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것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헉, 벌써 예쁘다. 아, 제가 골드를 너무 좋아하죠? 저는 실버보다는 골드가 좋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진짜 예쁘죠? 너무 깔끔하고 예뻐. 예쁘죠? 네, 그래서 양쪽으로 해주면은 이런 느낌. 되게 심플하고 예쁘죠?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 진주가 달랑달랑해서 귀엽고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모양이 이렇게 있어갖고 독특하고 예쁘죠? 그리고 다음 거는 네, 요건데요. 요것도 이런 금색 판 같은 느낌의 귀걸이에요. 이런 게 되게 심플하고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또 가격도 11,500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가격도 괜찮죠? 많이 비싸지 않아요. 와, 되게 멋지다, 이거.
뭔가 셔츠나 블라우스에 딱 멋있게 해줘도 예쁠 것 같고 은근히 여기저기 해줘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귀걸이에요. 되게 멋스럽습니다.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앞에 제품들보다는 좀 더 화려한 느낌? 동그라미 이렇게 있고 밑에 이렇게 작은 진주들이 막 달려있는 겁니다. 예쁘죠? 이것도? 참 골드와 진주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너무 예뻐요. 해주면은 양쪽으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길게 떨어지고 되게 화려한 느낌이에요. 예쁘죠? 귀걸이 하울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예쁜 아이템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뭐냐면요, 사실 제가 이렇게 귀걸이 하울 찍을 때마다 굉장히 좀 많은 귀걸이들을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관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거의 안 하는 거는 이런 상태로 제가 완전 처음처럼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둔 귀걸이도 너무 많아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나눔을 할까 해요. 제가 뭐 여러 번 착용하고 그런 거는 이제 아니고요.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착용하고 그냥 바로 보관만 해둔 귀걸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새 건 아닌데 완전 새 거를 받아서 제가 오늘처럼 잠깐 한 번 딱 껴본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좀 나눔을 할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사실 완전 새 거는 아니니까 제가 한 번 촬영할 때 끼고 보관만 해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알러지나 그런 거 없기 때문에 뭐 알러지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몰라요. 일단 알러지 같은 거가 없으셔야 할 것 같고요. 제가 아무래도 한 번이지만 뭐 그래도 사용했던 거니까 좀 그런 거가 좀 꺼려지시는 분은 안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 귀걸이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상태는 다 되게 좋아요. 몇 분을 드릴까? 일단 한 개씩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귀걸이가 많기 때문에 좀 여러 개를 드리려고 해요. 몇 개인지는 저도 이제 포장을 하면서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분? 다섯 분? 다섯 분? 그래요. 네, 총 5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요. 재리마이즈 구독해주시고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메일 주소나 인스타그램 아이디 중에 제일 연락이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걸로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당첨된 분에게 연락을 따로 드릴 거고 24시간 안에 답장이 오지 않으면 다른 분께 기회가 넘어갈 겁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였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